원래는 느긋했던 사람인데 안절부절 못한다거나 차분했던 사람인데 사소한 일에 욱한다면 그건 성격 문제가 아니라 뇌의 염증 때문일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져서 만성염증이 뇌를 침범하면 기분 조절이 안 되고 결국 기억과 인격을 잃는 치매로 이어질 수도 있죠. 우리 뇌 안에는 뇌 건강을 지키는 미세 아교세포란 게 있는데요. 밀려오는 염증에 지치면 흥분해서 뇌세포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If it's very, it's chronic situation, at certain stage, the microglia are exhausted. They are becoming senescence, and senescent cells are source of inflammation.
뇌의 염증을 막으려면 잠을 푹 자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발효식품을 먹는 게 좋은데요. 그보다 중요한 건 꾸준히 운동하는 겁니다. 숨이 차는 유산소 운동을 하루 이삼십 분 하는 걸로 충분한데요. 뇌와 면역력의 관계를 세계 최초로 밝힌 이스라엘의 세계적 뇌과학자 미할 슈워츠 교수는 조금 다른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I'm doing yoga, I'm doing Pilates, and I'm walking every day. Yoga, in my view, is more meditation than sport, but it's good.
만성염증으로 뇌가 망가져서 치매로 가기 전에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는 필수입니다. 요가든 유산소 운동이든 꾸준히만 한다면 뇌와 면역을 튼튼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